너무 눈물이 나고 마음이 아픔을 너무 느꼈거든요.
영화 보는 내내 정말 너무 많이 슬프고
자유를 누리질 못하고 주권 없이 그냥 짐승같이 살아가는 걸 보니까 너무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어요.
얼마나 이국이 처절하게 못 사는 것을 우리가 직감하게 되었고,
우리가 잘 몰랐던 미국의 실상도 알게 됐고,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비인간적인 것을 볼 수가 있었고,
보면서 너무너무 분노했습니다. 분노의 강은 실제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더 제가 마음이 와닿고,
자기 딸까지도 생명을 앗아갈 만한 공산주의 이념이 생명보다도 귀합니다. 이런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.
피도 눈물도 없다. 인간으로서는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니다. 이건 완전히 지옥보다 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민주주의에 있는 그 아픈 우리 동포들을 생각하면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자유의 소중함도 느끼게 되고
시대의 공감을 갖다 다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개봉이 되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보고 싶습니다.
정말 다 봐야 되죠.
분노의 강 강력 추천합니다.
분노의 강
화이팅!
다음 주부터 두만강 세관 감시초소로 출근하라는 통지서요.
그동안 혼자 고생 많았어.
언젠가는 갈 수 있겠지요. 남조선이라는 곳.
아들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? 그게 무슨 말입니까? 간첩이라니.
또 자꾸 환장을 했네?
빨리 잡아들이라!